한 달에 어느 정도 이제
지금
10개월 동안 들어온 수당이 전이었어요. 이분은 저한테 안 할 수가 없어요. 저한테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5천 건이죠. 블로그로 1등 먹기 정말 쉽지 않아요. 오늘 1등 먹을 수 있어요. 경쟁 정도는 낮아요.
오늘 영업기밀 두 번째 게스트, 대출계 김단장을 꿈꾸는 담백한 대출 대표 박순호님 촬영하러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담백한 대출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있는 대출 상담사 박순호 대표라고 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시작하시게 되셨는지.
대출을 시작한 지는 이제 4년 차인데요. 제가 부동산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어요. 이제 부동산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서 공인중개사 자격 취득을 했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하던 와중에 저희 장인어른께서 말씀을 나누는 자리에서 부동산 쪽에서 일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장인어른께서 시티은행 지점장이셨어요. 그런데 은퇴를 하셨는데 이제 그 경력을 가지고 대출 상담사를 하신 거예요. 대출 상담사라는 직업이 생소한 데 있다. 이쪽이 수입도 괜찮고 경쟁력도 네가 있을 것 같으니 한번 해보면 어떻겠냐라는 권유를 받아서 시작하게 됐고요. 지금은 이제 국내 3등 안에 드는 네임드 대출 상담사가 되었습니다. 대출 상담사는 부동산 거래할 때 저희가 부동산 공인중개사 끼고 하잖아요. 근데 대출은 어떻게 하죠? 보통 은행 창구에 가서 하거나 부동산에서 계약을 했을 때 뭐 이분한테 전세 대출 물어보시면 됩니다 라는 명함을 받아보셨을 거예요. 그럼 정장을 입고 말끔한 분이 와서 뭐 서류 검토도 해주고 저금리 상품도 알려주시고 하시는 그분들이 바로 대출 상담사입니다. 금리 비교라든지 한도를 늘리는 방법이라든지 대출 영업 활동을 하는 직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달에 어느 정도 이제
지금 결국
수익이 얼마냐? 저희는 물건이 없지 않습니까? 이제 대출이 나가게 되면 은행에서 대출액에 대한 일수당으로 내려줘요. 그래서 좋은 영업인께 고객님한테 받는 따로 비용이 없고요. 상담사 통해서 하면 뭔가 금리가 올라가는 거 아니야? 그런 생각 많이 하시는데 금리는 똑같으시기 때문에 굉장한 부분 1대1로 이렇게 컨설팅을 받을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얼마 버냐 하면은 제가 올해 소득을 계산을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지금 10개월 동안 들어온 수당이 1억 6천이었어요. 네, 그래서 영업인들은 등락이 있잖아요. 기네스라고 하는 올해 최고 수입은 한 2,800만 원 정도. 평균을 내보니까 10개월 동안 1억 6천이더라고요.
짧은 기간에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영업 기밀.
결국 오늘 엑기스
첫 번째 기밀, 고객이 기절할 때까지 피드백을 줘라. 고객 기절 피드백.
고기피 고기피
고기피 대출 상담을 받아보시면은 보통 대부분 이렇게 합니다. 지금 뭐 땡땡은행이 최저금리고요. 대출액 얼마까지 나오십니다. 진행 필요하면 알려주세요. 보통 이렇게 다 하고 전화
그냥 무난하게.
평범하네요.
끊어요. 근데 요즘에는 고객 감동의 시대가 아니라 고객 기절의 시대. 이게 맞아? 싶을 정도 해줘야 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 전화를 하면 전화 내용은 똑같아요. 어디가 최저금리고요. 한도가 필요하시면 보험사로 가시면 소득요건 완화로 인해 한도가 5천만 원 더 나오십니다. 그리고 전화 끊어요. 그 다음에 그거를 1번, 2번으로 안을 만들어서 문자를 보내드려요. 정리해서.
챗GPT처럼.
챗 GPT처럼. 그래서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고객님 통화드린 박순호입니다.
문의하신 내용에 대해 답변 드리겠습니다. 1번 안은 저금리인 경우입니다.
땡땡은행이 금리는 제일 낮기 때문에 최저금리를 받을 수 있고 한도는 얼마입니다.
2번 안은 한도가 많이 필요하실 때입니다. 보험사로 가시면 소득요건 완화로
한도가 5천만 원 더 나오실 수 있고요. 금리는 0.5 정도 상향되는 금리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1, 2 중에 필요하신 방향이 있으면 저한테 연락주세요. 준비해 놓겠습니다. 라는 문자를 보냅니다. 제안을 할 때 두 개를 물어보는 거죠. 밥 먹을래? 커피 마실래?처럼 1, 2안을 보내는 겁니다.
조금 먹게 되죠.
그럼 고객은 1, 2안을 받고 생각을 하게 돼요.
고민하죠. 둘 중에 하나는 선택하죠.
고민하고. 그리고 마지막 멘트, 준비해 놓겠습니다.
좋겠습니다.
전화만 오면 바로 준비돼요. 그러면 2, 3일 안에 제가 연락을 안 해도 박순호 대표님 2번으로 진행하고 싶은데 진행해 주세요 라는 연락이 먼저 오게 됩니다. 그렇게 비교해서 안내를 드려야 되고요. 거기서 좀 더 나가면 필살기가 하나 더 나옵니다.
이렇게 하면 감동인 것 같아. 아직 기절까지는 안 됐어.
감동 정도 했잖아요.
감동은 됐어.
되게.
네, 거기서 추가로 들어가는 게 하나 더 있습니다. 고객 컨설팅 포인트를 저는 세 가지 잡아드려요. 통화했을 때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뭐 금리가 낮은 데가 필요하다, 아니면 소득이 얼마인데 아내랑 제가 얼마 정도 소득이 있습니다. 이런 정보를 저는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시나리오를 써서 드립니다. 고객님이 최저금리를 원하신다면 1번 방향이 맞습니다. 하지만 소득이 안 되기 때문에 아내분이랑 소득 합산이,
가능하신 부분이 있고요. 소득 합산을 했을 때는 얼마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한도가 더 필요하실 땐 소득 합산하는 2번 시나리오를 준비해야 되시고요. 아내분이 퇴직을 하셨다면 아내분의 카드나 건보료를 바탕으로 소득을 5천만 원 잡아드릴 수 있으니 아내분으로 대출을 받을 때는 이러한 방향이 제일 유리합니다. 그래서 위에는 1안, 2안을 드리고요. 아래 1, 2, 3은 컨설팅 포인트를 세 가지 잡아드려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준비해 놓으시면 대출에 유리하실 겁니다라는 문자를 보내고요. 또 문자가 길거나 카톡이 길면 어떻게 오시는지 아시죠? 밑에 더보기를 눌러야지 보여요. 그러면 그걸 한번 누르는 게 고객 입장에서는 불편하죠.
불편해.
그럼 저는 그거를 이미지로 만들어서 스크린샷을 한 장 더 보내드려요. 그럼 그 효과가 어떻게 되냐면 단장님도 그렇지만 배우자가 있을 경우에 상의를 하게 되잖아요. 그럼 그 긴 거를 복사해서 보내기가 어렵고 요즘에는 이미지 저장을 많이 하잖아요.
저장해서.
저장해서 이미지, 갤러리에서 이미지를 아내한테 보냅니다. 그래서 요 사람이 이렇게 왔는데 한번 봐봐. 그럼 아내도 보겠죠. 근데 그 내용이 1안, 2안이 정리되어 있어. 그리고 1, 2, 3에 컨설팅 포인트가 들어가요. 대출을 받을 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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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 준비하셔야 됩니다. 이분은 저한테 안 할 수가 없어요. 아, 이거 이 사람 다르다. 저한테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다음에 연락이 오시는 분들은 다 이런 말을 하십니다. 아, 보통 상담사랑 다르시네요.
영업기밀.
영업기밀 두 번째, 좋은 어플들을 활용해라. 예를 들면 단장님 옛날에 고객들 관리할 때 어떻게 쓰셨어요?
엑셀.
엑셀 썼죠. 집에서 나왔습니다. 지금 고객한테 전화 왔네요. 그 정보를 확인해야 돼요. 네, 어플로 활용해 주셔야 됩니다. 대단한 어플은 아닌데 두 가지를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스프레드시트라는 구글 스프레드시트. 여기 고객 정보들 5,000건 있죠. 엑셀을 온라인 클라우드한 구글 스프레드시트. 여기에 고객 관리를 하시면 실시간으로 볼 수 있다. 나와 있어도 볼 수 있고. 두 번째는 비토 어플입니다. 네, 비토 어플 한번 보여드릴게요. 비토 어플은 뭐냐? 통화가 된 내용을 텍스트로 바꿔줘요.
아!
내가 얘기한 내용이 텍스트로 정리가 돼요.
정리돼요.
고객에게 전화가 오면 직전에 했던 통화가 있다면 통화가 눈으로 보입니다. 텍스트가.
그리고 저는 하루에 통화를 30통 하잖아요. 근데 누가 누군지 관리하기 힘든데 전화가 왔다, 직전 고객에게 그러면은 보험사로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하고 전화를 끊었다. 그럼 전화가 올 때 전화 번호와 함께 직전에 나온 통화 내용이 눈으로 볼 수 있어요. 그럼 내가 보면 직전에 마지막 뭐라고 했죠? 고객님, 보험사로 하시면은 최고의 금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라고 한 걸 눈으로 볼 수 있어요. 그럼 전화 받으면서 바로, 아, 고객님 저번에 보험사로 안내드렸는데 뭐 어떻게 연락하신 거예요? 고객님은 깜짝, 나를 알고 있구나, 기억하고 있구나. 그 상담의 연속성이 그대로 진행이 돼요. 이건 나한테 맞춤화된 서비스를 해주고 있구나.
결국 영업의 본질은 나를 기억하는 사람에게 단시간에 마음을 오픈하기 때문에 결국 기억하는 데 있어서 정말 좋은 어플이네요.
기밀 세 번째, 태양신이 되어라.
태양신?
태양신 들어본 적 없으세요? 옛날에 지식인 답변을 많이 달면 뭐 초보, 중수, 고수 쭉쭉 올라가면 태양신이 나옵니다. 나오는데 저는 거의 태양신에 근접해 있죠.
지금 태양신인 거예요?
SNS, 유튜브, 블로그 이런 것들이 굉장히 사실 하기가 어려워요. 보통의 팀원분들, 영업하신 분들 블로그 하라 그러면 이미 잘하는 사람 너무 많아요. 검색해보면 할 엄두가 안 납니다. 그리고 3개월 하다가 아무런 성과 없이 포기하는 경우도 너무 많고요. 그리고 두 번째, 유튜브 하는 거 그거 쉽습니까? 얼굴 내밀고 유튜브 하는 거 쉽지 않아요. 어느 정도 탤런트도 있어야 되고 유튜브 하는 방법을 모르면 열심히 해도 성과가 안 나죠. 근데 지식인은 어떻습니까? 댓글만 달면 되죠. 생각보다 지식인이 함을 갖다 그런 마케팅이 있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지식인은 굉장히 많은 영업 분야에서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일단은 본인이 하는 영업 분야에 질문들 있잖아요. 많이 하는 거. 예를 들면 보험이면 뭐 실손보험 뭐뭐뭐, 대출이면은 뭐 신생아 특례자금 대출, 키워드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검색을 해보세요. 그리고 탭 중에 지식인 탭을 들어가면 생각보다 실제로 질문한 사람들의 지식이 쫙 나와요. 그리고 그들에게 답변을 달아줄 수 있는 기회의 창이 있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이게 옛날에 네이버 지식인이 유명했지 지금은 안 된다 하시는데 이게 아직도 유용해요. 더 좋은 거는 블로그 하는 사람 몇 명이죠? 수도 없이 많죠. 지식인 답변은 해당 카테고리에 10명을 넘지 않아요. 그걸 누가 봐? 하기 때문이죠. 근데 생각보다 보시면 저희도 검색을 했을 때 네이버 블로그랑 카페도 나오지만 지식인 탭이 상위 노출 결과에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나 PC로 봤을 때 더 많이 나오거든요.
네, 달았어. 근데 그게 뭐 어떻게 도움이 되냐?
어떻게 되는지 말씀드릴게요. 놀라운 게 있는데 질문자는 몇 명이죠? 한 명. 답변한 사람은 한 명이죠. 근데 거기에 보면 조회수가 있어요. 뭐 대출 잘 받는 법, 대출 금리 내리는 법이라고 했을 때 그 질문하는 사람은 한 명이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은 내가 열심히 달아주잖아요. 근데 다른 사람들도 금리 내리는 법을 쳐서 질문은 하지 않지만 그걸 봐요. 눈팅. 검색을 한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근데 금리 내리는 법을 네이버 블로그로 내가 일면에 1등을 하려면 굉장한 노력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지식인 하는 사람 10명도 되지 않아요, 국내에. 신생아 특례자금 대출 나왔을 때 정말 폭발적으로 조회가 많이 됐었어요. 그때 신생아 특례자금이라고 쳐서 나오는 모든 질문에 답을 다 달았어요. 신생아 특례자금 대출, 조건, 요건, 금리, 한도 검색을 하면 지식인도 나와요. 그러면은 내가 이거 궁금했던 건데 뭐지? 그 질문을 눌러봅니다. 누군가 비슷한 질문을 했죠. 밑에 보니까 박순호 사람이 답을 기가 막히게 해놨네. 눈팅한 사람들의 조회수가 1000에서 많은 건 2, 3만까지다. 그러면은 거기에 답변과 함께 제 연락처와 제 정보들을 잘 넣어놓습니다. 명함까지, 프로필 명함까지 넣어놔요.
프로필이란 거를.
그러면은 어떤 효과가 되느냐? 신생아 특례자금 대출 블로그로 1등 먹기 정말 쉽지 않아요.
그치.
지식인 오늘 1등 먹을 수 있어요. 경쟁 정도는 낮아요. 좀만 열심히 하면 할 수 있어요.
거기서 답변 채택 잘 되는 노하우가 있나요?
노하우가 있죠. 일단은 그 분야에 대해서 제일 많은 정보를 아셔야 되고요. 답변 단 사람들을 모두 봅니다. 일단 8명, 9명을 보고 아, 이거 괜찮은데?
내가 정리해서 다시 올려?
좋은데? 정리해서 플러스 내가 알고 있는 정보를 추가해서 올리는.
다시 올려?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런 내용 있고 저런 내용 있네? 이거 뭐야? 모든 게 다 정리되어 있고 거기에 플러스로 나만 아는 정보까지 있다? 이 사람 최고수구나. 채택해주게 됩니다. 그러면 그 질문자가 저한테 전화가 바로 오는 경우도 있어요. 답변 달아주셔서 연락드렸는데요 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고 검색을 한 그 1000명, 10,000명의 조회수도 저한테 연락이 옵니다. 네이버 블로그 1등을 먹어서 1000명, 10,000명 하는 동일한 효과를 지식인에서 얻을 수가 있다. 마지막 영업기밀 네 번째 말씀드릴게요. 뻥카를 쳐라.
뻥카!
이게 사기랑 한 끗 차이인데, 사실 뭐 포커 칠 때도 뻥카 친다 그러죠. bluffing이라고 그러는데, 사실 갖고 있는 것을 있는 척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그게 이제 사기가 안 되는 행위 내에서 합법 피해주지 않는 한도 내에서 있는 척을 하는 거죠.
피해를 주지 않는. 피해를 안 주면 상관없는 거죠.
제가 그 단기간에 책도 쓰고 어떻게 이렇게 빨리 성장을 했냐라는 질문이 많았어요. 구독자도 뭐 1000명? 일 때, 그럴 때 이제 제안을 어떻게 하느냐. 사실 제가 구독자가 1000명이면 출판사에서 받아주겠습니까? 출판사 가보니까 저번 달에 뭐 한 60만 명 구독자 있는 분 와갖고 출판했는데 별로 안 팔리던데요? 저한테 막 이러더라고요. 근데 몇 명 되세요? 저 한 970명 정도 <laughs> 이렇게 됐거든요. 그래서 너무 힘들었는데 그때 제가 한 거는, 아, 제가 970명 이게 아니었습니다. 있는 척을 했죠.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숫자가 큰 것들을 말씀드렸어요. 최대 조회수 30만 회, 쇼츠 조회수 80만 회가 나온 SNS 전문가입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고요.
실제로 나온 거죠.
그렇죠. 구독자를 강조하기보단 내가 있는 데이터 중에 좋은 거, 큰 거를 두 가지씩으로 썼죠. 총 조회수가 40만이 나온 담백한 대출의 박순호 투고 문의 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썼어요. 근데 보통 사람들은 구독자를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프레임이 있잖아요. 본인이 자랑할 수 있는 걸 이제 먼저 얘기를 하는 거죠. 네, 그리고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단장님 맨날 말씀하시지만 사람은 뭐에 약하다? 시각화. 내가 본 것과 안 본 건 완전 달라요. 제가 메일을 보냈을 때 책에 대해서 투고를 이렇게 했습니다. 부동산 대출 수업이라는 책은 국내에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책을 만들고자 제안을 드립니다. 책이 있었을까요?
없잖아.
없었어요.
실체가 없는 건데.
그리고 책의 내용이 있었을까요? 없었어요. 초안도 잡기 전이었어요. 하지만 난 이 책을 쓸 거다라는 책의 표지를 만들어서 초안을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출판사에서 5분 만에 전화 왔어요. 대표님, 이거 전달 받았는데 보고 놀랐다. 당신 꾼인 것 같은데 <laughs> 꾼인 것 같다 그랬어요. 꾼끼리 알아본다고 한번 해보면 좋겠다. 근데 표지까지 만들어서 보낸 거 처음 본다. 이거는 미리 캔버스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나온 책의 실제 표지는 이렇게.
대출 상담사나 영업직 도전하시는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그래서 영업에 있어서는 김 단장님이 최고입니다. 그래서 저는 진짜 단장님한테 배웠고 그 부분에 있어서는 김 단장님의 조언을 듣는 게 최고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영업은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저도 기존에 뭐 매출, 연매출 10억짜리 유통사업체도 운영해봤지만 영업은 정말 좋습니다. 특히나 무형의 서비스를 파는 영업은 더더욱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이 뭐 전문직이라든지 금융상품을 판다든지 이러한 서비스를 파는 분들은 본인만 열심히 해서 진짜 나라는 사람을, 나라는 서비스를 파는 거니까 본인의 리스크도 직원도 적을 수 있고 공간과 시간도 자유롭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만의 서비스를 더 갈고 닦고 사람들한테 많이 알리셨으면 좋겠고요. 영업기밀 통해서 기밀들 많이 얻으시고 앞으로 영업에서 건승하시길 바랍니다.
아, 드디어 내렸다. <laughs>